오늘의 주제, 챗GPT, 우리는 무엇을 기대해야 할까?
그래서 이제 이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아직은 이제 AI나 챗GPT가 못 따라온다.
음, 음,
그래서 사람이 경험적으로 체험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이 시점에서 제가 좀 생각이 든 거는, 그러니까 행동과 생각 이 두 가지를 보면 행동이 더 많은 사람이 있고 생각만 많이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죠?
네,
행동하는 사람들이 좀 약간 경험주의적인 사람들이죠.
그렇죠.
뭔가 해봐야지 약간 이런 사람들이고, 그러니까 생각이 많은 사람들은 야, 그거 해봐야 아냐?
네.
해보지 않고 되는 거잖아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인데, 저는 오히려 요 기술적인 면은 AI가 어떻게 침범을 못하니까 경험적인 면은 이 행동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이득을 많이 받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아, 보완제로서의 역할을 인공지능이 해줄 수가 있고, 네,
네. 예, 예. 왜냐면 이 지식적인 면을 충분히 보완해주고 요약해주고, 보통 이 행동하는 사람들은 글 보고 책 읽고 이런 거 싫어하더라고.
그렇죠. 네.
일단 자기가 보고 듣고 경험한 걸 우선하지.
안 좋아하죠. 네. 아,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이제 요약해주고 핵심만 파악해서 자기는 바로바로 그냥 한 발 앞서 나가면 되니까.
음,
근데 저희처럼 이제 생각 많은 사람들은 챗 GPT가 나보다 한 수 위에 있어.
생말 사람들. 와,
<laughs> 내가 아무리 생각을 많이 한다 한들,
나 같은 사람들을 수백만 명을 데리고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모아놓은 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까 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조금 더 행동하고 실천하고 요런데 더 초점을 맞춰야 약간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.
음. 그래서 우리 이런 지식 관련된 서비스를 하는 분들은 앞으로 자신의 포지션을 어디에 놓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맞아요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 나머지 두 가지 있는데, 그 태도적인 성장? 이거는 철저히 인간적이다.
이거는 저도 100% 그렇게 생각합니다.
철저히 인간적이라서 이거는 이제 건드릴 수가 없어요.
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렇죠.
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에는 내 마음가짐이라는 건 내 안에 장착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는 이건 다분히 인간적이다라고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
제가 최근에 이걸 보고 깜짝 놀란 게 사실은 이제 그 감정이라는 게 인간의 고유한 기능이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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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영상에서 본 거지만 그 챗GPT에게 어떤 메시지를 요구하면서 그 감정의 정도와 방향을 이제 주문을 했어요.
음. 어, 네.
조금 더 슬프게 공감을 충분히 하면서 설명을 해줘 했더니 챗GPT가 감정이 있지는 않겠죠.
음, 음, 음,
근데 그걸 흉내는 낼 수 있잖아요.
네,
근데 그 흉내내는 수준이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음, 음, 괜찮죠. 오, 오, 음, 이게,
그래서 야, 비슷하게 따라는 할 수 있구나. 이런 어떤 정서, 감정이라는 기능도.
이게 일종의 빅데이터의 무서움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수많은 그 자료들이 이렇게 연관되어 있잖아요.
그렇죠.
어느 정도 슬픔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정도 표현을 하더라.
예. 맞아요. 그 데이터가 있으니까.
그게 이제 데이터로 남아 있으니까 얘는 분석이나 이런 것도 엄청 잘하니까.
그렇죠.
근데 결국에는 이제 사람이 그것도 운영하는 거는 또 사람이다.
그렇죠, 그렇죠.
결국에 태도와 마음가짐은 항상 스스로 이 사람이 성찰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결국에는 이 느린 자기 개발이 핵심으로 삼아야 되는 부분이다.
그렇죠. 네. 태도와 마인드셋, 뭐 attitude 이런 부분을 어떻게 키워나갈 것이냐.
네, 네, 그 부분. 그 부분에 대한 고민, 그 부분에 대한 답을 찾는데, 이 챗GPT로 확보한 시간을 마음가짐과 마인드셋에 좀 쓰는 게, 사회에서는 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스스로 인정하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완성되는 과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음, 어, 음,
마지막으로 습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기술적인 면, 지식적인 면 성장하는데 이 포인트가 있잖아요.
음,
요 포인트 포인트를 해가는 어떤 과정이 습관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지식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부분은 어떤 시점에서의 달성했어 요거라면, 습관은 그 다음 단계로 가는 어떤 과정의 계획이라든가 뭐라든가 뭐 그런 스토리들이겠죠.
네.
이것도 다분히 인간적이다.
이것도 인간적인,
근데 문제는 이제 챗GPT는 요거는 도와줄 수 있다.
이것도 도와줄 수 있죠. 네.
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데 메인이 사람이어야 된다.
음,
사람이 주도해야 된다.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자기 개발 측면에서 챗GPT가 어떤 도움이 될까? 지식, 정보 요 부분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되고 결과적으로 이제 시간을 줄여줄 거다.
그렇죠.
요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고요. 나머지 경험적인 것, 태도적인 것, 습관적인 부분들은 내 스스로 좀 학습하는 게 좀 많겠다.
음,
챗GPT는 그 과정을 좀 많이 도와주는 입장이 되겠다.
보조적인 수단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는 정도로 가능하겠다.
네. 요 정도로 좀, 네, 맞아요.
네.
생각을 좀 해봤어요.
음.
결국에는 요 정도 기대감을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.
어,
민수쌤 어떤 점에서 좀 챗GPT에 이거는 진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점이 있으신가요?
저는 뭐 지금까지 저희가 쭉 해왔던 이야기들하고 거의 뭐 중복되는 내용이긴 한데 아무래도 아까 말씀해 주셨던 프레임워크에서 그 지식적인 부분을 상당히 챗GPT가 채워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 또 하나는 이건 뭐 주관적인 생각일 수, 개인적인 생각일 수가 있는데 챗GPT를 잘 활용하면 또 하나의 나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, 그러니까 일반적인 답변이 아니라 내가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, 답변들을 나 대신에 나만큼 잘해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잘 학습된 어떤 그런 인공지능 한 명이 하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잘 활용하면 뭐 나를 성찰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쓸 수 있겠지만 내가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, 또 나랑 소통하고 싶고 뭐 조언을 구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과 대화를 할 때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을 좀 일정 부분 대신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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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앞서 설명한 그 비서의 역할을 내부가 아니라 외부로 좀 방향을 돌려보면 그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.
오, 그런, 음, 음,
잘만 학습을 시킬 수 있다면. 그리고 반대로 또 그런 방법도 가능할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어떤 사상가나 아니면 어떤 작가가 있다면 그 사람의 생각, 그 사람들의 저작물들을 최대한 인공지능한테 학습시켜 놓는다면 뭐 그 사람을 내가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뭐 예를 들어 뭐 피터 드러커라는 사람을 만날 수는 없지만 그 사람의 저작물이나 생각들을 충분히 학습시켜 놓는다면 내가 직접 그 사람에게 지금 현 시대에 피터 드러커에게 조언을 받고 마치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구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 개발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음, 음, 음. 맞아요. 간혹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.
네.
지금 이 상황을, 뭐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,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할까?
어떻게 생각할까? 예.
이 상황에 스티브 잡스는 어떤 의사결정을 했을까?
어떤 의사결정을 내릴까? 예.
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, 스티브 잡스의 모든 게 이제 들어있는 챗GPT나 AI라면, 오, 물어볼 흥미롭네요.
있다면 참고해 볼 수 있겠죠. 예. 예.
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 들으면서 좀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한 게, 만약에 얘가 이제 내 말투나 아니면 나를 또 거의 뭐 내 반응이나 이런 상호작용 의사소통이나 이런 걸 그대로 할 수 있게 된다면 온라인에서의 나와 오프라인에서의 나를 이렇게 구분시켜서 온라인에서의 나를 하나의 아바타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어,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.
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하나씩 블로그 글을 쓸 수도 있잖아요, 얘가.
네. 그렇죠.
실제로 뭐 뉴스 기사도 쓴다고 하더만.
네.
예. 아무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요즘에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.
네.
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.